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우리 크리스마스 카드 한번 만들어봐요. 작년에 우리가 포인세티아를 그렸잖아요. 걔가 아직 살아있거든요, 우리 집에. 근데 애가 초록색이야, 상태가. <laughs> 차온데 놔두면은 빨갛게 변한다는데 그냥 뭐 자유롭게 크라고 <laughs> 냅뒀더만 애가 이래. <laughs> 그래서 포인세티아를 그릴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호랑가시 나무를 구하려고 엄청 엄청 노력을 했어요. 근데 자루가 없대요, 요즘에 잘. 그래갖고 제가 또 양재를 갈 수가 없기에 <laughs> 요번에는 초록색에 빨간색 하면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날 것 같아가지고 얘를 오늘 구입해 갖고 왔어요. 얘는 천양금이라는 애예요. <laughs> 발음이 천냥금이라는 아이인데 대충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들이랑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려고 손톱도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요 천냥금을 그리면서 크리스마스 카드 한번 만들어봐요. 자, 우선 재료부터 볼게요. 일단 스케치를 해야 되니까 80g짜리 모조 크로키북, 진한 연필, H계열의 연한 연필, 그 다음 지우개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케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카드 그릴 거라서 조그만하게 그릴 거예요. 전체적인 사이즈를 한 요 정도? 중간에 십자선을 요렇게 그려요. 카드 크기가 한 뼘이 안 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잎이 나 있는 방향을 조금 볼 건데 이렇게 하나, 두 개, 뭐 한 요 정도, 세 개. 그리고 다음에 알맹이 꼬만하게 요렇게 그려주고 요렇게 방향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 스케치 하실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보이는 대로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직선으로 일단은 다 잡아주세요. 그게 제일 편해요. 알맹이 위치도 조금 더 잡아줄게요. 그러니까 뭐가 위에 올라와 있고 내려와 있고 이 정도만 잡아줄게요. 귀엽다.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우리 중심에 제일 큰 잎맥 하나 그려주시고 얘도 호랑가시 나무처럼 돌기가 살짝 쿵씩 있어요. 작은 돌기지만 돌기가 있으니까 돌기도 조금씩 그려주고. 진짜 오랜만에 실물 보고 그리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계속 찍으니까 요즘에는 실물을 보고 그릴 일이 거의 없었어요. 왜냐면 영상 찍으려면은 오래 걸리니까 애들이 빨리 시들어요. 그래서 사진 찍어가지고 그림을 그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후딱 그릴 거라서 <laughs> 이 돌기 막 개수까지 세알리면서 안 그리셔도 돼요. <laughs> 대충 그리세요, 대충. 너무 열심히 하면은 힘드니까. 근데 간단하게 그리지만 형태가 <laughs> 무너지면 안 돼. <laughs> 요구사항이 많아. 요 잎을 그리실 때 뒤로 넘어가는 중간 잎맥을 요렇게 그려줘요. 넘어갔으니까 보이는 잎맥이 요렇게 있을 거고, 쪽 면으로 이렇게 접힌 잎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보여요. 접혔으니까 여기를 지워주면 돼요. 요렇게 줄기가 하나가 요렇게 나와줄게요. 자, 요렇게 그리고 나면 이제 H 계열의 연필로 조금만 다듬고 바로 색 들어가 볼게요. 오늘 작년에 우리 포인세티아 그렸잖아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춰서 제가 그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늦은 거야. 그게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올라왔어요. <laughs> 속상해가지고 올해는 조금 빨리, 어차피 카드 이거 그려서 주려면은 조금 빨리 준비해야 되니까 같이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 주 정도 빨리 요거 올리게 됐네요. 제 영상 올리고 나면 천천히 한번 그려서 지인한테 선물하세요. 여러분. 엄청 좋아할걸요. 어머, 이걸 네가 그렸단 말이야 하면서 막 <laughs> 좀 의시되고 막 <laughs> 내가 그렸어 하면서 막 의시되고. 자, 요쪽에 안쪽으로 뒤집어졌으니까 요 안쪽 잎맥 요렇게 보이거든요. 요거랑 뒤집어지는 요 잎맥이랑 요렇게 살짝 연결돼야 돼요. 요 잎맥이 뒤집어져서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작은 연결들 잘 해주셔야지 꽃이 완성됐을 때 안 이상해 보입니다. 여기 줄기가 요렇게 나오고 거기에 이제 천냥금 열매들을 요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위에 있고 요게 밑에 있어요. 동그라미를 요렇게 다 그려주시고 난 다음에 그다음 밑에 걸 요렇게 지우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요게 요만큼만 보인다고 해서 위에 거 그리고 요렇게 그리시면은 형태가 틀어져요. 디자인을 옮겨가면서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요거 이제 전사해가지고 색 한번 올려볼 건데 그 전에 색을 간단하게 한번 뽑아볼게요. 잎부분 그릴 거 베이스색 168번 쓰고 246번 파란색 계열 하나 제가 넣었죠. 잎을 약간 좀 청키하게 만들고 싶어서 파란색 계열을 하나 넣었어요. 여러분들도 요 초록색 위에다가 파란색 살짝 섞어 보시고 자기가 원하는 색깔의 초록색을 만들어 줄 수 있는 파란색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열매에 간단하게 오늘 색칠할 거예요. 원래는 요런 거 칠할 때 주황색이나 노란색 계열을 바닥에 살짝 깔아줘야 되는데 약식으로 그릴 거기 때문에 노란색 계열 이쪽이 들어간 223번 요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26번 어둠 잡아줄 225번, 102번 크림색으로 잔 잎맥들 요렇게 쪽쪽쪽 그려주고 바로 색 올릴 거예요, 오늘은. 그 다음에 181번 요걸로 그림자 잡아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전사 빨리 해가지고 올게요. 전사 해가지고 이렇게 밑색이 될 색, 잎은 168번, 알맹이는 223번, 그 다음에 이 나무 <laughs> 조그만한 이 나무색을 제가 안 뽑았더라고요. <laughs> 잊었어 얘를. 얘는 176번 오늘 사용할게요. 102번 크림 요거 준비하셔가지고 중간 잎맥이 요렇게 있고 작은 잎맥들이 요렇게 있잖아요. 요 작은 잎맥들 힘줘서 쫙쫙쫙 그리고 색을 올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일단 잎맥부터 그려주세요. 베이스색 168번으로 잎 한번 전체적으로 그냥 싹 한번 올려줄게요. 중간 잎맥 비우시고 요렇게 그냥 가볍게 올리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그냥 한번 다 올려주시면 돼요.
형태만 한번 볼게요. 보시면 제가 잎맥이 흐르는 방향대로 지금 칠하고 있죠. 이렇게 흐르는 방향대로 이렇게 칠해주시면 돼요. 잎을 보시게 되면 중간 잎맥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진해서 앞으로 이렇게 나와주셔야 돼요. 168번으로 한 번 더 진한 데만 찾아서 이렇게 형태 깔끔하게 잡아줄게요. 베이스 색 때 어두운 부분을 다 찾고 그림을 그리시게 되면은 다음 색을 올릴 때 조금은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바깥쪽 형태도 조금씩 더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힘 많이 안 주셔도 돼요. 베이스색 올리는 거라서 쉽죠? 오늘은 좀 쉬어가는 타임, 편하게 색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167번이랑 168번이랑 섞어서 중간색을 만들면서 색을 올려줄 거예요. 어둠이 깔리는 중간 잎맥이 있는 부분부터 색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꼼꼼하게 색 올려주세요. 네, 오늘은 조금 자기 느낌대로 색을 칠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보태로 그리지만 자기만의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드는 거니까 색은 본인이 원하는 색을 조금 자유롭게 칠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거랑은 색이 조금 다르지만 전 청량감이 조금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246번을 위에다가 조금 섞어줄게요. 여러 가지 색을 써가면서 단조롭지 않게만 보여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디테일 같은 거 놓치지 마시고, 제가 기초 영상 올려드린 거 색연필 사용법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잘 보시면서 색연필 쓰는 법을 조금 익혀두시면은 뭘 그려도 다 이쁘게 나와요. 자, 요렇게 1차 작업을 끝내시고 났으면 168번으로 중앙 잎맥들 요렇게 칠해 주시면 돼요. 한번 깔끔하게 요렇게 한번 메꿔줄게요. 전체적으로. 자, 그 다음에 가볍게 대 한번 칠해주고 176번으로 그냥 가볍게 한번 올려줄게요. 위에 168번을 올려줄게요. 얘가 약간 올리브 그린 뭐 그런 색이에요. 그래서 168번으로 색을 살짝 올려줄게요. 작지만 형태는 제대로 다 잡아주고 갈게요. 자, 다음에 이 열매 그려줄 건데요. 빛이 여기 중간에 똥똥똥똥 이렇게 받게끔 223번으로 연하게 한번 깔아줄게요. 별다른 기술은 없고 그냥 이 빛 받은 데만 딱 피해가지고 이렇게 날리는 선이 빛 받은 곳으로 갈 수 있게 그냥 천천히 올리시면 돼요. 힘 최대한 빼시고 형태만 만들어 줄게요. 동그란 형태만. 자, 요렇게 한번 형태만 봤다면 이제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써가면서 밀도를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빛 딱 받은데 피해서 일단은 한번 쫙 다 칠해줄게요. 자, 이렇게 칠하고 났으면 이제 225번 해가지고 열매와 열매가 맞닥뜨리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진하게 올려주면서 형태감을 정확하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구는 다음에 한번 해드릴게요. 형태감을 아셔야 되거든요. 구 그리는 거는. 제가 구 그리는 걸 따로 영상을 찍은 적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laughs> 왜 그랬을까요? 기초할 때 구부리는 거 해놓으시면은 여기저기 쓸 때 많거든요. 열매와 열매는 정확하게 떼주시고 라인을 잘 만들어 주셔야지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심을 뾰족하게 깎으셔서 타달타달하지 않게 매끈하게 표현해 주셔야 돼요. 다음에 여기 이제 우리가 땅 빛났잖아요. 완전히 하얗게 저는 안 남겨두거든요. 얘가 색깔이 있는 애니까 밑색으로 썼던 색을 살짝만 올려줘요. 이렇게 저는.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열매에 따른 줄기는 168번이랑 226번을 같이 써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작은 디테일인데 이런 거 놓치지 말고 해주시면 좋아요. 이 열매에서 나오는 건 조금 더 빨간색이고 뒤로 갈수록 초록색이 조금 더 많네요. 그림자 넣을 때는 225번 요거 쓰시면 돼요. 이 마지막 디테일 잡는 것만 좀 잘해주셔도 그림은 확 살아나요. 그림자랑 어두운 부분 찾아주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157번으로 이제 정리를 조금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약간 청색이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246번을 조금 더 섞어주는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삐죽삐죽한 애들 있잖아요. 끄트머리에. 그런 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좀 더 그림이 퀄리티가 좋아지겠죠. 이런 거는 많이 그리시면 늘어요. 이런 엣지나 마지막 부분 끝 처리하는 거 이런 거는 하다 보면은 느는 작업이에요. 그림을 좀 많이 그려보셔야 돼요. 그림자 들어갈 부분 181번으로 조금 더 어둡게 칠해줄 부분들 찾아줘서 색 올려주고, 잎에 157번을 많이 넣잖아요. 그러면 잎이 탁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잘 살피면서 넣어주셔야 돼요. 157번으로 열매에 지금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애들 있죠. 어둠을 살짝만 넣어줄게요. 그래서 확실하게 떨어뜨려주는 효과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이 끝에 보면 이렇게 배꼽같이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요거 표현해 줄게요. 이왕 하는 거. 아무도 신경 쓰지 않지만 우리는 해준다는. 요게 이제 디테일이지. 자, 사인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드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에 픽사티브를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시넬리에 건데 이런 거 픽사티브 하나 준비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막 흔든 뒤에 20cm 정도 떨어뜨려서 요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말리고 뿌리고 말리고 뿌리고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무지 종이에다가 한지가 있어서 붙여봤어요. 카드 형식으로. 여러분들은 시중에 이렇게 접는 카드 이런 거 무지 많더라고요. 그거 하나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금방 그린 그림 붙이셔가지고 카드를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풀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카드 사시지 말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소중한 분한테 선물해 주시면 이대로 액자에 넣어도 되고 하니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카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또 만나요. 안녕!